어둡습니다. 이 어둠이 언제 걷힐지는 모릅니다. 우리에게 희망은 남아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새벽당이 이 어둠을 밝히겠습니다. 한강의 기적이 있었듯이 다시 한번 위대한 대한민국을 삼십이 번가의 기적 새벽당이 만들겠습니다. 비례정당은 삼십이 번 새벽당. Make South Korea Great Again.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사월 십오일 여러분의 한 표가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강기훈입니다.
네. 오,
오늘은 새벽당 경제고문 심고문님을 모시고 경제정책이라든지 경제에 대해서 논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브이브이아이피는 매트릭스의 네오입니까? 선글라스를 쓰고 오셨네요. 네. 네?
<laughs>
뭐 요즘 주식시장도 굉장히 안 좋은데 제가 이렇게 나돌아다니는 걸 고객님들이 알면 좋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렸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자기소개 한번, 이게, 뭐, 네.
우선 좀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어,
네. 음.
음.
그냥 오늘 선배님으로 하시죠. 고문님 나이도 그렇게 많지 않으신데,
네, 그렇게 하죠.
네, 네.
네.
네, 저희 이제 학교 선배님이십니다.
네.
네, 원래 정치에 관심도 없었고 그냥 자유시장 경제체제가 그냥 상식으로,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분입니다.
음.
네, 그런 사안에서 이제 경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 그냥 형님 이거 좀 해주십시오, 선배님 이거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야, 안 해, 야, 안 해, 야, 안 해 하시다가 또 사고
음. 음.
<laughs>
처리했습니다.
아.
예, 사고 쳤습니다.
네.
예, 사고 처리해서 모셔왔고 오늘 아침까지 방송에 출연 안 해주실 거라는데 계속 쪼르고 쪼르고 쪼르라서 다시 모시게 됐습니다.
네. 잠깐, 섭외를 오늘 아침에 한 거 아니었어요?
예, 오늘 아침에
<laughs>
선배님 오늘 나와, 나와주셔야 됩니다.
네.
예, 예, 그렇게 해서 나와주셨고요.
아, 네.
예, 그렇게 나와주셨습니다. 우선 그러면 선배님 오늘 그래서 오늘 부제문은 그거지 않습니까?
네.
독수리 삼형제 했다가 아, 학교 상징물이 독수리지 그랬더니 위원장님께서 조류, 조류 삼형제.
그렇죠. 독수리잖아요. 제가 바꾸라 그랬죠. 네? 네. 그렇게 바꿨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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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계속 자산운용사에 있다가요.
음.
네, 펀드 매니저로 근무하다가 네, 자문사를 차린 지 한, 뭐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그냥 오로지 bottom-up, 그러니까 주식 업체들을 찾아가서 그 회사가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그것만 보고서 투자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 그럼 총 한 이십 년을 일하셨다는 예, 말씀이시네요.
네, 이십 년, 네, 약간 넘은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그럼 정말 바쁘고 그냥, 그냥 기업, 그리고 현실에서 금융이 어떻게 돌아가고 그 부분을 실제로 다 보셨겠네요.
네, 실제로 이제 경제가 어떻게 되고 경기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제 분석을 저희도 합니다.
네.
네, 하는데 이제 결국은 그거보다는 각 기업들이 어떻게 성장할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라는 그림을 그리기가 훨씬 더 저- 쉽고 또 정확하게 받아들일, 받아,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철저하게 기업 단위로 해갖고 분석을 하고 탐방을 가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당연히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경제 정, 경제 상황이라든지 그쪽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어떠한 이제 경제 정책에 따라서 어떠한 기업들이 다 이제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음, 그런 경제 정책들을 분석하기에는 언제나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음.
음.
하나하나의 기업들이 앞으로 어떤 신제품을 내거나 신기술을 개발하거나 또 신거래선을 찾거나 할 때 그때 이제 기업들은 많이 성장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기업들 하나하나 보는 게 아무래도 주식 투자에 있어서 훨씬 더 안전하고 알기 쉽기 때문에 저희는 그쪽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전문가의 느- 느낌이 나는데 벌써 이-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네.
오늘 좀 증권 방송 같아요.
엠비엔 증권방송 보는 줄 알았어요, 지금.
예. <laughs> 예, 그러면 우리 심 선배님, 요즘 주가 현업에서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네. 어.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 이천백오십 정도 수준에서 천사백오십, 육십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이제 천칠백오십까지 해서 반등을 하다가 오늘 좀 또 빠졌네요.
네. 어,
네. 천칠백 언더까지 내려가 있는데
음.
네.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라든가 또 실물 경제의 위축 같은 것들 때문에
음. 음.
음,
주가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네.
음,
뭐 갑자기 이렇게 반등한 이유가 무슨 코로나가 안정화가 돼갖고 반등한 건 아니고 그냥 결국 실물 경제가 좋아져서 반등한 것도 아니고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빠진 거에 대한 그냥 반발 정도로 올라온 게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지,
그럼 기대 심리인가요? 이 정도 떨어졌으니까 올라갈 거다 생각하고.
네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영어로 하면 이제 bear market rally라 그러는데요. 계속 빠지고 있다
오.
오, 선배님, 오.
그래도 어떠한 이제 아, 뭐 그런 거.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빠지는 하락장에서도 약간의 랠리가 나오긴 하는데 아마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네. 음. 저는, 저는 드문 곰마켓으로 생각했습니다.
네.
<laughs>
아,
<laughs>
배요? <laughs> 아니, 난 농담이고.
네.
네, 어, 대단하시네요. 네.
그래서 선생님 제일 묻고 싶은 게 이번 문재인 경제
음.
네.
정책이라든지 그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주신다면 지금 삼 년간.
아, 그거보다는 처음에 문재인 정부가 딱 두 가지 경제 정책을 큰 틀로 가지고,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첫 번째는 소득주도 성장.
네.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정부가 일자리를 책임지겠다. 이 두 가지가 아마
음.
음,
제일 처음에 가장 큰 가닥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음, 정부 주도 일자리.
뭐 잘, 네네, 맞습니다. 첫 번째, 그 소비 주도 성장이라는 거는 결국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성장이 없어진 거죠.
네.
네, 그렇게 된 이유는 소비 주도 성장으로 인해서 파생된 게 네, 최저임금 인상과 오십이 시간이 아마 거기서 파생된 게 아닌가
음,
음.
싶습니다.
음.
네, 결국은 기업들이 이제 최저임금이라든가 오십이 시간으로 인해서 성장을 하고 싶어하는 어떠한 욕구들이 굉장히 줄어들었고요.
음, 음,
그런 여건조차도 좀 안 좋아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가 이제 계속 기업들을 보면서 예전에는 이제 설비 투자 같은 걸 할 때 언제나 물어봅니다.
음.
음,
니네 가동률이 얼마나 되냐? 가동률이 거의 다 찼으면은 신규 설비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전체적인 생산 물량을 늘려야 되지 않느냐?
음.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그럼 이제 기업들이 아, 우리 신규 설비는 얼마나 할 거고 유지 보수에는 얼마나 돈을 쓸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음, 음,
근데 요즘은 실제로 신규 설비를 할 거냐 신규 투자를 할 거냐라는 질문을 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음,
신규 설비 투자를 뭐 많이 안 하게 된 것도 사실이고요. 물론 그 전서부터, 문재인 정부 전서부터 그런 일들은 벌어졌었지만 특히나 뭐 오십이 시간이라든가 아니면은 최저임금에 따라서 그런 국내에 설비 투자를 하는 신규로 하는 기업들은 거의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음.
네, 이제 두 번째로 그 말씀드렸던 정부 주도 일자리 정책.
일자리 정책. 네,
음.
실제로 정부가 주도를 해서 일자리를 만든다라는 거는 음, 다들 아시다시피 그거는 뭐 세금으로 일자리를 만드는 거고
음,
당연하죠.
그것이 양질의 일자리가 되긴 어렵습니다.
음.
여기 뭐 김 박사님이나 저나 이제 또래가 비슷한데 저희가 이제 고등학, 아, 대학교를 졸업할 때 이제 아이엠에프 그쯤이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때는 저희 대학생들 졸업자들이 다들 원하는 취업 자리가 외국계 회사라든가 무슨 뭐 외국계 컨설팅 회사, 외국계 금융회사 이런 데를 일 순위로 원했고 아마 그 이 순위가 대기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아요.
네,
즉 어떠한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들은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뭐 다들 가고 싶어하는 일자리, 네, 거기 취직하고 싶어서 이렇게 노력하는 그런 게 양질의 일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정부에서 만드는 일자리들이 과연 그런 양질의 일자리가 나올 수 있느냐? 그럼 양질의 일자리가 아니라면 그 결국은 각각의 개, 개개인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고, 현재는 경쟁 사회고 경쟁을 자꾸만 나쁜 걸로만 이야기하지만 경쟁력이 떨어진 나라, 경쟁력이 떨어진 개인이 이런 이제 globalization 돼 있는 나라에서 세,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 상당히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게 그 거시적 관점에서도요, 그 소비주도 성장이라는 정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소비주도 성장이라는 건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인건비를 올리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결론적으로는.
네.
네,
근데 그게 왜 안 되느냐? 우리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보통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한국은 중국의 기술에서 딸리고 중국에선 가격에서 딸리면서 중간에 샌드위치가 돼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지금도 이 고질적인 문제는 해결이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소비주도 성장을 하게 되면은 그 인건비를 올리는 거 아닙니까? 인건비를 올리게 되면 이미 제품의 가격이 경쟁력을 잃어버립니다.
네.
네, 그러면은 기술력이라도 좋으면은 일본 제품의, 일본의 시장을 잠식하면서라도 탈출구를 마련할 수 있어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을 자르지 못하게 하고 노조가 임금을 올리라고 강, 강압을 하면서 올라가게 되면 결국 기업에서 번 수익 자체가 기술 개발하고도 연결이 안 됩니다.
음.
인건비로 나간다던가 이런 쪽으로 나가니까 기술 개발에 돈 쓸 여유가 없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인건비를 중국이 더 빠른 속도로 차고 올라오면서 한국 시장을 잠식하고 우리는 기술 개발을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일본 시장도 장악하지 못하고 일본이 더 기술을 개발하면서 전진을 하면 그 시장도 뺏기고 하면서 양쪽 짬뽕에서 그냥 고립돼서 망하는 걸로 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절대로 우리 한국 경제가 좋아질 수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이거를 무리하게 했는데 삼 년 했는데 요 정도 나왔죠.
네.
정말 빠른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국제 경쟁 사회가 초를 다투고 굉장히 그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정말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게 호수에 떠있는 백조 같은 거거든요.
네. 음. 네.
안 가라앉으려고 열나게 이거 휘저어가지고 현상 유지를 해놓은 건데 이거 지금 싹 그 밑장 빼버리니까 지금 와장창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저 우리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제 전- 전문가 선배님한테 하나 질문할 게 있는데, 어, 지금 국가에서는 그냥 하위 칠십 퍼센트한테 칠십 퍼센트에게 백만 원을 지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경제가 좋아질 것 같습니까?
음.
기업이 살아납니까?
그게 뭐 다 잘 아실 겁니다. 뭐 백만 원씩 준다 그래서 그게 소비로 곧장 이어질지도 모르는 이야기고, 그리고 백만 원씩 그 소비를 한다 그래서 그게 과연 그게 그 정도 돈이 돈다 그래서 경제가 살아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다들 이렇게 좀 진짜 뭐 핀셋으로 딱딱 찝듯이 좀 지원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소상공인들 백만 원 준다 그래서 가게 문을 뭐 한 달이라도 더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네,
음.
정말 어렵고 이제 풀뿌리서부터 다 망가지고 있는데 좀 핀셋으로 이렇게 다 찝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지원이 좀 나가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결국은 이제 이런 코로나 이후에 이제 경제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이제 풀뿌리 기업들, 풀뿌리 소상공인들이 다 죽고 나면 결국은 어쩌면 대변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산업 구조에 급격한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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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급격한 변화를 되게 사람들은 어찌 보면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급격한 변화는 경제에 굉장한 충격이 됩니다.
네,
음.
그 좀 다른 이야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경제 정책이란 걸 이제 나라에서 이제 발표를 하는데요, 언제나.
네, 네,
경제는 기본적으로 사이클이 있습니다. up이 있고 다운이 있고 계속 이게 반복이 되는데 이 경제 정책의 가장 주된 목표는 이 사이클의 골과 산을 폭을 줄이는 게 경제 정책의 목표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어째, 어쨌거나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고 예측이 가능해야 돈도 쓸 사람은 쓰고 투자할 사람은 투자하게 되는데 이 어떠한 급격한 산과 골이 높으면 이게 투자가 일어나질 않습니다.
네.
어떠한 돈 씀씀이도 소비도 일어나질 않고요.
네.
음.
결국은 지금 이런 풀뿌리 어, 그러니까 소상공인들이 이제 어려움을
네.
음.
겪는다는 거는 급격한 산업의 이제 재편을 가져올 수도 있고요.
네. 어,
그렇게 됐을 경우에 어찌 보면 이 산과 골이 있어서 굉장히 큰 절벽이라든가 큰 네, 예측 불가능의 상태가 놓이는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아, 그럼 소상공인이 기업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얘기네요. 제가 그 부분의 연결고리는 잘 이해가 안 간, 안 가서.
네, 네네네. 네, 그, 뭐, 그게 일 대일로 연결이 되고, 뭐 하지는 않지만, 결국은 뭐 경제란 게 뭐 돈이란 게 뭐 피라고도 말을 하고요.
네, 네, 네,
이게 계속 돌아야 되는 건데, 어느 한 군데에서 막히면은 그 여파는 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네, 이게 번질 수밖에 없고요.
네,
음.
뭐 소상공인 인구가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편이고, 거기들이 이제 하나하나 문을 닫는다면 그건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밖에 없을 테고요.
네, 네, 네,
지금 소상공인들 결국은 뭐 다 똑같습니다. 건물주도 마찬가지고 기업인들도 마찬가지인데 이번 코로나만 끝나고 나면 무슨 다시 회복이 되면서 희망을 갖고서 지금 어려운 시간을 버티고 있지 않을까
음,
네.
싶습니다.
네,
근데 이제 만약 코로나가 끝나고 종식이 되고 나서 희망찬 미래를 기대했는데 그게 다 같이 어렵고 하다 보면 뭐 지금 말씀드렸던 소상공인이든 건물주든 기업인이든 전부 다가 다 같은 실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희망이 없어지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 간혹가다 이제 소상공인이 이제 만약 폐업을 하게 되면 그다음에 이제 건물주가 이자 부담이라든가에 의해서 건물 가격이 떨어지고
네, 네,
음.
음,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소비가 위축되다 보면 결국 제조업체 아니면 기업들도 어려워진다.
음.
이렇게 도미노처럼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생각은 거기서 약간 차이가 나는 건 그 모든 경제 주체들이 지금은 요것만 넘어가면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했을, 하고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요게 넘어갔는데 희망이 없다 그러면 아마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어렵, 어려워지지 않을까, 네, 좀 걱정이 됩니다.
아, 그러면 선배님 같은 경우는 그럼 사람들이 코로나만 견디고 나면, 코로나만 견디고 나면 경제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희망을 가지는 거죠.
네네.
이제 코로나만 지나고 나면.
네네.
그러면 근본적인 문제는 지금 코로나도 당연히 경제에 문제를 줬고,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전 세계가 힘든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음.
근데 그전에는 전 세계가 힘든 게 아니라 한국만 경제 성장률이 떨어졌습니다.
음.
삼 년 동안 일 인당, 개인 일 인당 소득이 일 년, 일 년 새 사 퍼센트나 뒷걸음질쳤습니다.
네.
사 퍼센트 뒷걸음질쳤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이, 이걸 코로나를 선거를, 선거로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음.
물론 우리 같은 경, 우리 새벽당 같은 경우는, 어, 중국의 민낯을 알렸다, 중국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렸다라는 것은 아주 좋은 측면입니다.
음. 음.
근데 나쁘게 반대 측면을 얘기해 보자면 지금까지 삼 년 동안 잘못했던 경제정책, 보안정책, 모든 정책들을 다 코로나 때문이야. 코로나 때문이야. 이렇게 돌려버립니다.
그러려고 하죠, 지금. 네.
예, 그렇게 지금 프로파간다를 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서 백만 원 줄게. 매년, 어, 매월 육십만 원 줄게.
매월.
이렇게 해서 지금 표를 얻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만 지나면 괜찮아진다. 경제 정책은 바뀌지도 않고요. 지금 이렇게 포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음.
사-, 선거라는 게 무엇이냐면 지금까지 해온 국가, 이제 국가 정책, 국가 지도자 아니면 국회의원들한테 심판을 하는 겁니다. 지금 삼 년 동안 해온 거에 대해서 심판을 하려면 뭐 경제 정책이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다라는 걸 지금 다 알려지고 공론화 시켜야 되는데 코로나에 전부 다 묻혀버렸습니다.